안녕하세요. 오늘은 제 꼬야캠핑카 제작과 리모델링에 참여를 해주신 가이드님의 샬롬 공방에 방문을 했습니다. 예, 도어는 카라반 도어를 직접 제작해서 틀을 만들어서 다셨어요. 그래서 카라반 도어를 열면, 문을 열면 딱 보이는 곳이 거실이 먼저 보입니다. 바닥에 신발을 벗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여기도 콘센트가 좀 있네요. 거실 공간이 꽤 넓어서 식사를 하거나 기타 이제 같이 차를 마셔도 꽤 여유 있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짜자자잔. 저 뒤에 에어컨이 보이죠? 제가 오늘 이 벽걸이 에어컨 때문에 이 가이드님 샬롬 공방에 방문을 했습니다. 조금 있다가 저 에어컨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 가이드님께서도 캠핑카를 또 리모델링 하실 예정인데 저도 그때 같이 약간 참여를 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지금보다 이제 좌석 수를 줄이고 거실 공간을 좀 넓히는 형태로 해서 쭉 전체적으로 보시면 구조는 되게 깔끔해요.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게 작업을 하셨고, 이제 이 위에 이제 매트리스 작업이라든지 소소한 작업들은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에어컨을 다셨기 때문에 에어컨 옆에 마감 작업이 좀 더 들어갈 예정이고요. 상부장은 어떻게 만들어졌나 한번 볼게요. 상부장이 꽤 깊어요. 예. 소파가 있어서 열고 닫는 것도 편하고, TV는 한 32인치 되나? 예. TV가 있습니다. 또 돼 있구나. 수납장이 있습니다. 실외기가 차 외부에 있다 보니까 지금 콤프가 돌고 있는데도 엄청 조용해요. 언더베드나 루프형 에어컨의 경우에는 컴프레셔가 돌 때는 실내가 어느 정도 시끄러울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완전히 조용합니다. 시원하고 전기도 덜 먹어요. 꼬야 캠핑카도 이제 조만간에 가이드님께 의뢰를 해서 에어컨을 변경할 예정입니다. 완전 좋으네요.
침상에 앉아서 이 테이블 위에 커피라든지 간단한 책을 올려놓고 경치를 보면서 독서를 하거나 커피를 마시기 되게 좋은 위치인 것 같아요. 싱크대 수전은 거위목 수전으로 되어 있고요. 재밌는 게 세제도 여기서 바로 뺐을 수 있게 되어 있네요. 네. 싱크볼이 일반 싱크볼인 것 같아요. 그래서 꽤 넓어요. 도메틱이나 이런 게 아니고 가정용 싱크볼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넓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엑스팬 리모컨이 여기 있고요. 열어볼까요? 2단으로 열립니다. 이렇게 2단으로 열리는 구조고요. 좁은 공간에 활용하기는 좋을 것 같습니다. 상부장 위쪽으로는 컨트롤 패널이 있고요. 전자레인지가 있고요. 커피 머신을 이렇게 고정해 놨습니다. 침상 하부에는 바닥 난방 및 무시동 에어컨, 그리고 이쪽에 온수기가 같이 들어있어요. 온수기는 저도 같은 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싱크대 맞은편으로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은 쭉 열면은 거의 실사용을 많이 하시니까 사용 흔적이 많이 있네요. 예. 화장실 위쪽으로는 자그마하게 팬이 또 있고요. 변기는 포타포티를 사용을 하고 계시고요. 지금 꺼내 놓으셨네요. 닫고 잠금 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사실 오늘은 에어컨을 구경하러 왔는데 겸사겸사해서 캠핑카 내부도 같이 살펴보고 있습니다. 에어컨 너무 시원해요. 아까 실내 온도 23도였는데 키자마자 벌써 20도까지 내려갔습니다. 물론 이제 오늘 날씨가 더운 날씨는 아닌데 이제 춥네요. 에어컨 꺼야 될 것 같아요. 와, 에어컨 너무 마음에 듭니다. 캠핑카에서 벽걸이 에어컨은 이건 무조건 답인 것 같아요. 에어컨을 설치할 수 있는 공간만 있으면은, 실외기, 특히 이제 실외기를 거치할 방법만 있으면은 무조건 벽걸이 에어컨을 선택해야 되는 것 같아요. 르노 마스터 같은 경우에는 실외기를 눕혀서 설치할 수밖에 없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사실 이제 실외기도 개조를 해야 되고, 또 집에다 설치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운행을 하다 보면 각종 충격들이 이제 그 배관이나 이쪽 파이프 쪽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부분들도 해결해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들에 대한 좀 노하우를 가지고 제작을 하셨어요. 예.
이렇게 누워서 거치를 했습니다. 물론 이제 컴프레서도 같이 개조를 했고요. 그래서 실외기를 눕혀서 안에서 벽걸이 에어컨을 달았습니다. 제가 이거를 보러 온 이유는 제 꼬야 캠핑카에도 현재 언더베드 에어컨이 달려 있는데 효율이 많이 떨어져요. 그래서 벽걸이 에어컨으로 바꾸려고 하고 있고요. 조만간 가이드님 통해서 벽걸이 에어컨으로 개조를 할 예정입니다. 그러려면 실외기를 달 수 있는 위치가 마스터의 경우에는 기존의 스페어 타이어 자리밖에 없어요. 그쪽에 거치하려면은 지금 가이드님 하신 것처럼 에어컨 실외기를 개조를 해서 눕혀야 됩니다. 그 과정을 이제 가이드님께 좀 부탁을 해서 작업을 하려고 해요. 이쪽에 컴프레서가 보이네요. 차량 트렁크 쪽에 열어봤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에어컨 가스 압력 게이지가 있어요. 그래서 혹시라도 에어컨이 어떤 가스가 새거나 문제가 생겼을 때 바로 여기서 확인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그럴 리 없겠지만 가스가 부족할 경우에는 가스를 주입할 수 있는 어댑터까지 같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제품만 만들어진 게 아니고요. 나중에 발생할 수 있을지도 모르는 문제에 대비하기 위해서 유지보수 편의성까지도 고려해서 제작을 했어요. 제 것도 이렇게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예, 방문 목적은 아니지만은 마침 또 작업하시는 차량이 있어서 구경을 잠깐 좀 하고 있어요. 예, 카운티 15인승 long body인 것 같고요. 지금 기존 도어를 떼어내고 도어 틀 작업을 하시고 여기에 카라반 도어를 장착을 하셨어요. 마감까지 해서 현재 장착이 된 상태입니다. 카라반 도어니까 방충망도 당연히 같이 포함되어 있고요. 창틀을 이게 철판을 절단하고 이쪽에 틀을 만들다 보니까 되게 꼼꼼하게 작업을 다 하셨어요. 리벳 작업까지 다 깔끔하게 작업을 하셨고요. 네, 깨끗합니다. 그리고 살짝 작업 중이신 솔라티가 있고요. 솔라티 실물을 직접 보니까 마스터보다 좋은 것 같아요. 솔라티 내부를 잠깐 살펴볼게요. 아직은 해체 작업 중이고요. 어떤 캠핑카가 만들어질지 궁금합니다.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